손일본학 전공입니다. 오늘은 일본문학의 이해 시간인데, 오늘은 다니자키 준이치로의 치인의 사랑, 痴人の愛 1924년작 작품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날씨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자면 벌써 12월이 되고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오늘이 26일입니다. 다들 크리스마스는 잘들 보내셨는지요? 저는 되게 편하게 크리스마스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4학년 2학기 종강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내년이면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 어떻게 될진 아직 잘 모르겠지만 제가 자격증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자격증 공부에 신경을 쓰고 대학원에 갈 것이냐 취업을 할 것이냐 두 갈래로 나뉘는데, 일단은 쉬면서 자격증 공부도 하고 자기 개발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유튜브 찍는 것도 자기 개발이죠. 이것도 자기 개발입니다. 그러면 문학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1924년작으로 다니자키 준이치로의 작품인 치인의 사랑입니다. 차례를 말씀드리자면 등장인물, 줄거리, 치인의 사랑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걸 지금 사서 읽고 있는데 다 읽은 건 아니지만 일단 설명을 여러분께 해드리고 싶어서 컨텐츠로 잡은 작품입니다. 등장인물 가와이 조지, 주인공, 28살의 독신이며 독특한 결혼관을 가지고 있다. 직업은 전기기사입니다. 여주인공은 나오미, 미국 여배우 메리 피크포트를 닮았다고 합니다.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카페 아르바이트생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오미 부모님이 나옵니다.
줄거리, 아라스지. 주인공인 가와이 조지는 28살 독신으로 미국계 전기회사 기사입니다. 집안은 우츠노미야에서 가장 알아주는 집안으로 가와이는 체력이 좋으며 남성미가 넘칩니다. 회사에서도 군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격도 좋고 괜찮은 <coughs> 외모이지만 독신입니다. 결혼을 하지 않은 이유가 있는데 여자가 싫어서도 아니고 돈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모순인 점은 맞선으로 여자를 만나는 것에 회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특한 결혼관을 가지고 있는데 어린 소녀를 데려다 영어, 춤, 여러 교양을 갖추게 한 뒤에 그 소녀와 결혼하는 것이 그의 결혼관입니다. 그러던 중에 아사쿠사에 있는 카페 다이아몬드에서 일하는 알바생 나오미가 그의 눈에 띄어 자기 집으로 데리고 와서 가와이의 마음에 드는 여성상으로 만든 뒤에 그녀와 결혼하는 것이 꿈입니다. 나오미 부모님께 허락을 받은 후에 동거를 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치인의 사랑 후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작품의 배경이 되는 서양 문물이 들어오는 시점인데 작가의 서양 비판보다 서양 숭배를 연상케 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독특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가와이를 보며 아름답고 찌질한 남자상을 볼 수 있는데 솔로인 사람들에게 아름답고 기묘한 환상을 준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강의를 들어주신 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또 재밌는 콘텐츠 있으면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연말 잘 보내시고 따뜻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